김진서입니다. 오늘은요 디아이와이 소개를 해볼 건데요. 진짜 디아이와이가 적어요. 엄청 한 다섯 개인가 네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어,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다 있어요. 이 정도가 있는데요. 한 개씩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요거트 과일 샐러드. 아, 디아이와이를 안 써놨네요, 제가. 디아이와이 좀 비닐이 거의 다 달라요. 두께샷. 네, 여기 설명서하고 체크리스트 있습니다. 욕샷, 우르르샷. 일단은 플레인 요거트 이거 그 다 아실 거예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근데 그냥 풀만 하면 안 되니까 하얀 색깔 섞어가지고 했어요. 어차피 굳으면 투명이 되니까 하얀 색깔 섞으면 투명이 안 돼요. 섞을 종이판이고 제가 아무거나 잘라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린 것도 있고 이게 전화번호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양해해주시고 섞을 거 이쑤시개 한 개 붙어있고요. 섞을 종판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릇인데 이거 제가 저번에 위성님께 드릴 디아이와이 중에서 그릇 디아이와이 있었는데 그거예요. 그런 거 만들 수 있는 거 소개 그때 했던 거 같죠? 그 디아이와이, 아, 그 그릇이고요. 네, 밖에 시끄러운 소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동영상만 딱 찍으면 어머, 밖에서 막 갑자기 막 시끄러운 소리 나고 그래요. 아, 진짜. 네, 그 다음에 딸기 요거트. 저만의 이거 딸기 요거트거든요. 이 안에 딸기 요거트처럼 진짜 딸기 같은 것도 들어가 있죠? 이런 거 있고요. 이제 여기 과일, 양상추, 당근이 있어요. 일단 이거 풀점, 황도, 그리고 이거 다른 거 이제 다 라이트 클레이하고 천점인데요. 양상추 천점, 당근 천점, 딸기 천, 아, 딸기 라이트 클레이, 살구 라이트 클레이, 블루베리 카이점 있네요. 이렇게.
과일 체크리스트, 딸기, 블루베리, 살구, 황도, 양상추, 당근 네, 있습니다. 이렇게 DIY 한 개가 끝났, 한 개의 소개가 끝났고요. 진짜 엄청 소소하죠? 진짜 다 소소해서 양이, 아, 소소해서 죄송하고요. 치즈 스틱 DIY 두께샷. 이제 다 비닐이 다르죠? 속샷, 오로로샷. 일단 치즈 스틱용 점토 두 개별 양 두께샷, 치즈가루, 치즈가루, 늘치. 진짜 늘어나는지 몰라요. 그냥 만들어봤거든요. 네. 그 다음 탕수육 DIY 두께샷, 속샷, 오로샷. 여기 안 들어간 게 있어요. 여기다 써놔야 되는데 진짜 화면에 써서 죄송하고요. 준비물, 체크, 이건 종이고요. 종이. 그리고 이거는 막대기 섞을 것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일단 여기는 물감 황토하고 황토하고 물감이라 써놨네요. 노랑이라 써야 되는데 황토, 노랑 이렇게 써놔야 되는데 황토색하고 노랑색깔하고 소스 만드는 건데 저만, 저가 개발해낸 소스예요. 이거 황토하고 노랑하고 섞은 거. 그 색깔이 좀 애매하게 나오긴 한데 아무튼 그 다음 레진, 여기 렌진이라고 써가지고 지우고 다시 레진, 두께샷, 쏙샷, 꺼내기샷. 일단 주제 진짜 이거 딱 필요한 만큼 들었어요. 저도 조금밖에 안 남아서. 두께샷. 아 진짜 너무 조금 들인 것 같다. 아 이거 끝난 다음에 조금 더 채워 넣을 수 있으면 채워 넣을게요. 아 이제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저도 아껴 써야 되거든요. 엄마가, 제 엄마께서 또 안 사주신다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래서 저, 제가 돈 모아서 사야 돼요. 아무튼 이거 레진 있고요.
탕수육하고 각종 야채, 그냥 여기 상, 탕수육하고 파밖에 없는데 이거 탕수육은 풀점, 파는 천점 이렇게 보여요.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댓글로 댓글 받습니다. 그릇 양식, 아니 양식이 아니라 공도초이시면 더 좋고 아니셔도 일단은 어, 신청은 해주시기 바랍니다. 블루베리 토핑 디아이와이 두께샷, 속샷, 오로샷. 일단은 칼점, 칼점, 칼라점토, 파랑, 파랑색 이쑤시개 한 개, 블루베리 볼 토핑 플러스예요. 이건 덤이에요. 이것만 하니까 너무 소소한 것 같아서 덤이 들어갔어요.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일단은 파란 색깔 생물에 넣어드렸어요. 천점이 있습니다. 근데요, 그 제가 이건요 그냥 두 개 섞어가지고 볼 만드시면 되고, 이건 동그라미 하, 만든 다음에 이걸로 꼭지 찍어주시면 되고, 진짜 초간단이에요. 그 다음 초간단 햄버거 디아이와이 두께샷, 진짜 초간단이에요. 속샷, 오르샷. 일단은 이건 패티용 점토여서 이거 갈색깔, 제가 이거 물들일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드렸어요. 그냥 그렇다고 지금 물들이기엔 좀 그렇고, 햄버거와 섞으세요. 믹스, 황토색 물감, 여기 아랫빵, 윗빵 이렇게 적, 적어놨고요. 노란 색깔 물감이에요. 황, 황토 색깔 아니고요. 치즈, 치즈예요. 이거. 그냥 이건 치즈하고 고기, 그러니까 패티하고 그것만 들어가요. 빵 위에 올려져 있고. 진짜 왕소소죠, 왕소소. 바꾸고 싶으신 분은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디아이와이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